안녕하십니까. 한국도로공사 김홍철 전문위원입니다. 가명정보를 활용한 우수 사례로서 비금융정보를 결합한 화물차 개인사업자 신용평가 모델 연구 사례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2019년부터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주관의 국가교통 빅데이터 플랫폼이 만들어졌습니다. 4개의 공공기관이 컨소시엄으로 플랫폼을 구축하였고 지자체와 민간 등 10개 기관이 센터 구축으로 200여 종 이상의 데이터가 거래소를 통하여 제공되고 있습니다. 2020년 들어서면서 개인정보보호법 개정 등 데이터 3법이 통과되어 데이터 결합이 가능하게 되었고 가명정보 결합 전문기관도 지정되다 보니 플랫폼에 참여하고 있는 기관 간에 데이터를 결합하여 더 가치 있는 dataset을 만들 수 없을까라는 고민과 개인 신용평가 기관도 있는데 특별하게 교통 데이터와 신용 데이터를 연관시킬 수 있는 것은 없을까라는 엉뚱한 생각을 했습니다. 마침 코로나로 인한 비대면 시대에 늘고 있는 택배 사업에 대해 뉴스를 접하고 나서 번쩍 떠올랐습니다. 약 360만 명이 되는 화물차 운전자분들은 대부분이 개인 사업자이고 고정적이지 않은 수입으로 신용이 저평가받는 취약계층이라고 합니다. 힘들게 졸음과 싸우며 밤낮 없이 물류사업을 성실히 수행하는 화물차 운전자분들을 위해 무엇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며 도전을 결심했습니다. 그래서 하루 450만 건의 고속도로 통행 데이터가 수집되는 한국도로공사, 5천만 건의 전국민 신용 데이터를 보유하고 있는 코리아 크레딧 뷰로, 2,300만 건의 차량 등록 정보와 운행 기록 정보가 있는 교통안전공단, 세 개 기관이 보유한 거대한 데이터 양이라면 가능할 거라 자신했습니다. 코로나로 확산된 2020년 8월 1개월 치면 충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화물차 운전자를 위한 새로운 신용평가를 위해 기존 금융정보인 개인신용도에 비금융정보인 운전안전도와 통행성실도를 추가한 연구 모델을 구상하였습니다. 화물차만을 대상으로 한 전처리 과정을 통해 1개월 데이터는 통행정보 30만 건, 안전운행정보 3만 건, 신용정보 400만 건의 데이터를 수집 활용하였습니다. 공기업으로서 데이터 결합을 위해 내 중심이 아닌 다른 기관과의 데이터 속성을 맞추는 작업을 처음 해봤습니다. 당연히 차량 번호를 결합키로 하면 되겠지 했었는데 차량 번호에 포함된 한글의 속성 타입도 서로 틀렸습니다. 가명 처리의 적정 기준도 서로 생각이 달랐습니다. 서로 협의해서 기준을 잡아 맞추는데 시간이 꽤 들었습니다.
난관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어렵게 서로의 다른 점을 극복하고 결합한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세계 기관의 그 많은 데이터에 대한 결합률은 고작 0.62%, 1826건이었습니다. 자신감이 무너졌습니다. 말로만 했던 공기업 간의 협업 부끄러웠습니다. 하지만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한다고 두 개 기관씩 결합된 데이터 확보로 상호 연관성을 검증하여 낮은 결합률을 보강하였습니다. 랜덤 포레스트라는 AI 머신러닝을 이용하여 안전도와 성실도를 검증하였고 선형 회귀 방식으로 성실도와 신용도의 연관성을 분석하고 새로운 신용평가 가점 대상을 선정하는 기준을 마련하였습니다. 결합된 표본 데이터로 기준값이 선정되어 분석한 결과 상대적으로 신용점수가 낮은 화물차 운전자는 2.24%였습니다. 1개월간 고속도로 통행한 화물차가 1,035만 대를 환산 적용하면 23만 대에 해당하는 화물차 운전자가 신용점수 가점을 받을 수 있는 대상으로 나타났습니다. 직접적인 기대 효과로 금융서비스 기회가 확대하고 간접적인 효과는 자발적인 안전운전, 공공요금 성실한 납부와 정밀한 신용평가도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사례를 영상으로 보시겠습니다.
코로나19 영향으로 물류 택배 사업은 호황을 맞고 있습니다. 하지만 화물차 개인 사업자들은 부정기적인 수입으로 신용점수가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기본적인 금융 혜택을 못 받고 있습니다. 이에 한국도로공사는 화물차 개인 사업자들의 신용평가를 개선하기 위해 데이터를 활용하기로 했습니다. 신용평가회사의 데이터와 함께 공공기관들이 보유한 화물차 고속도로 통행 데이터와 안전운행 데이터를 결합하여 사용하였습니다. 화물차 물류사업 활동을 성실히 수행하고 안전운행도 모범적으로 유지하는 화물차 개인 사업자들의 교통 데이터를 활용하여 개인 신용도에 가점을 주는 방식으로 적용하였습니다. 화물차 개인 사업자들은 물류사업에서의 성실도 및 안전도가 신용평가에 반영되어 신용점수가 향상됨에 따라 누리게 될 금융 혜택이 증가할 것으로 기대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화물차의 안전운행 유도라는 간접적인 효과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언론에서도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기대에 찬 기사를 올려줬습니다. 그러나 아직도 끝나지 않고 또 다른 도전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가능성 연구에 이어 또다시 금융과 교통안전이 결합된 서비스가 가능한 신용평가 상품 개발을 위하여 결합 대상 기관 확대와 데이터 항목도 확장하여 2차 결합을 실시하였습니다. 선진국에도 사례가 없는 교통안전 신용평가 상품 개발을 목표로 사회적 약자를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